팔십 세 이상 고령자들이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는 이유와 백 세 이상 장수하는 다섯 가지 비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의학 자료를 연구하면서 발견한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현재 평균 수명이 팔십삼 세로 증가했지만 그 이후 대부분의 고령자들의 건강이 심각하게 악화된다는 슬픈 사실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놀랍게도 최근 연구에 따르면 팔십 세 이상 고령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건강이 급격히 나빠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현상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놀라운 점은 우리가 이 나이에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것을 목격하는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십 년간 건강 데이터를 분석한 전문가들은 이 상태가 충분히 예방 가능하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최근 국제적으로 권위 있는 의학 저널에 발표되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건강하게 심지어 백 세 이상까지 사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공통점과 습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팔십 세 이후 고령자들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는 세 가지 충격적인 원인과 장수하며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중요한 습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 원인은 우리가 지금까지 건강에 대해 믿어왔던 모든 생각을 다시 돌아보게 만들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건강에 좋다고 여겼던 몇 가지 습관들이 사실은 우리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수명을 늘려주는 습관은 무엇일까요? 이제 그 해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영상 아래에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팔십 세 이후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는 첫 번째 원인, 근육이 잠드는 증후군. 이 정보는 매우 중요하며 부모님의 건강과 여러분 자신의 미래와도 직결됩니다.
할머니, 요즘은 산책을 안 가세요?
다리가 너무 약해서 집에만 있어야 해.
우리 엄마도 자주 넘어져서 걱정돼요.
이런 대화를 자주 들으신 적이 있나요? 최근 서울대학교 노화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 중 팔십칠 퍼센트가 근육이 잠드는 증후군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 증후군은 근육이 오랫동안 제대로 사용되지 않으면 발생하며 이로 인해 근육이 위축되고 기능을 잃게 됩니다. 주로 은퇴 후 활동량이 적은 고령자에게 나타나며 처음에는 단순한 노화의 일환으로 생각되지만 이를 인식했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더욱 우려되는 점은 이 증후군이 시작되면 근육량이 매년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근육 손실은 점차 눈덩이처럼 쌓여가며 전체적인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균형 감각의 저하는 넘어지기 쉬운 상태로 만들어 골절이나 뇌진탕과 같은 큰 부상을 초래합니다. 면역체계 약화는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당뇨병 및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최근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근육은 단순한 운동기관만이 아니라 면역체계, 호르몬 분비, 심지어 뇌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근육에서 분비되는 마이오카인이라는 물질은 근육 기능 저하로 인해 악순환을 일으킵니다. 특히 팔십 세 이상에서는 이 과정이 매우 빠르게 진행되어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최근 도쿄 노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구십 세 이상의 고령자 그룹이 적절한 운동을 통해 근육을 회복한 결과 운동을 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 평균 칠 점 삼 년 더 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또한 국제의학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팔십 세 이후에도 근력 훈련은 여전히 효과적이며 백 세 이상의 고령자들도 올바른 방법으로 운동하면 근육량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운동하느냐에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이후 더 자세히 논의하겠습니다. 두 번째 원인, 외로움으로 인한 영양실조. 겉보기에는 건강을 유지하는 좋은 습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명을 단축시키는 습관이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 세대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왜 매일 밥을 드시는데도 엄마나 아빠는 점점 더 야위어 가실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혼자 식사하시는 거겠지. 할머니가 잘 드신다고 하셨는데도 몸에 기운이 없어 보이네. 놀랍게도 팔십 세 이상의 노인의 칠십삼 퍼센트가 영양실조 상태에 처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들 대부분이 하루 세 끼를 챙겨 먹고 있음에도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외로움으로 인한 영양실조란 무엇인가요? 이것은 혼자 식사를 하는 환경에서 장기적으로 발생하는 영양 불균형 상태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음식의 양이 아니라 혼자 식사할 때 영양의 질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혼자 식사하는 노인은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노인보다 단백질 섭취량이 사십이 퍼센트나 적다고 합니다. 반찬 여러 가지 준비하기 번거로워서 대충 먹어요. 입맛이 없어서 구운 반찬 하나만 있어도 돼요. 이런 생각들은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단백질 부족은 앞서 언급한 근육이 잠드는 증후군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영양실조와 건강 악화의 연관성. 근육은 매일 자연적으로 십이 퍼센트씩 분해되는데 이를 제때 보충하지 않으면 근육 손실이 급격히 진행됩니다. 외로움으로 인한 영양실조는 면역체계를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울증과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혼자 식사하는 노인의 우울증 발생률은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하는 노인보다 이 점 칠 배나 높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혼자 식사할 경우 신체의 영양소 흡수 능력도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함께 식사하며 대화하는 것은 단순한 사회활동이 아니라 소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는 중요한 활동입니다. 할머니, 요즘 식사는 잘 챙겨 드세요? 밥이랑 김치면 됐지. 나이도 많은데 뭘 더 먹어? 이런 말을 들었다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양한 영양소에 대한 필요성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식사 습관을 개선한 노인의 경우 불과 육 개월 만에 면역 체계가 평균 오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인지기능 또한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엄마가 넘어질까 봐 계속 누워 계시라고 했어요. 아버지가 아프셔서 침대에만 계시다 보니 상황이 더 나빠진 것 같아요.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들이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바로 과도하게 활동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이는 고령자의 건강을 염려한 나머지 지나치게 움직임을 제한하는 현상으로 특히 자녀들의 과도한 걱정이 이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고령자가 넘어질까 봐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것은 마치 화재를 두려워하여 집 전체의 전기를 끄는 것과 같습니다. 놀랍게도 하루 종일 누워있는 것이 담배를 피우는 것보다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영국 노인연구소에 따르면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 침대에 누워있는 것은 하루 한 갑의 담배를 피우는 것과 같은 위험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긴 시간 누워있으면 뼈 밀도가 매달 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심장의 기능이 이천삼십 퍼센트 감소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깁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어 새로운 자극을 덜 받게 되면서 인지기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활동 부족으로 행복 호르몬인 도파민과 세로토닌 분비가 줄어들어 우울증 위험이 세 배 증가합니다. 누운 자세로 인해 폐에 점액이 배출되지 않으면서 폐 기능이 약화됩니다. 최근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삼십 분간 가벼운 활동을 하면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의 평균 수명이 삼 점 칠 년 증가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구십 세 이후에 운동을 시작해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적당한 활동입니다. 지나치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의 특별한 다섯 가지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첫 번째 습관은 앞서 언급한 세 가지 위험 요소를 예방하는데 아주 훌륭한 방법입니다. 놀랍게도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우리가 언급한 세 가지 위험 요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인 걷기 명상은 앞서 언급한 위험 요소들을 예방하는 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걷기 명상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하루 이십 분 걷기 명상을 실천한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들은 근육량 감소 속도가 육십칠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걷기 명상을 통해 전신의 근육이 자연스럽게 자극을 받아 근섬유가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걷기와 깊은 호흡은 면역력을 사십팔 퍼센트 향상시키고 면역세포들이 더 활발히 활동하면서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걷기 명상이 치매 위험을 오십삼 퍼센트 낮춰준다는 사실입니다. 걷기 명상 중에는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고 자연을 관찰하면서 뇌가 다양한 자극을 받기 때문입니다. 특히 걷기 명상은 우울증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우울증 개선율은 칠십이 퍼센트에 달하며 이는 걷기 운동으로 엔도르핀 수치가 높아지고 자연 속에서의 평온함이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자연을 관찰하며 걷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무와 꽃을 보며 걷는 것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아침 공기를 마시면서 하루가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걷기 명상의 훌륭한 점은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감소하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증가해 면역 체계가 자연스럽게 강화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다음을 권장합니다. 아침 일찍 시작하기입니다. 아침 공기가 가장 신선하기 때문에 하루를 에너지 가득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뭐든 항상 오 분으로 시작하기입니다. 너무 과도하게 시작하면 동기부여가 떨어질 수 있으니 매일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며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이 있는 장소 선택하기입니다. 나무와 꽃, 새소리 등이 있는 환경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심리적 안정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깊은 호흡 병행하기입니다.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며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정신을 맑게 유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삼 개월 동안 걷기 명상을 실천한 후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운동은 해로울 수 있으므로 서서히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악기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악기를 연주하면 시각, 청각, 촉각을 모두 사용하게 되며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은 뇌의 좌우 균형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세밀한 손놀림을 필요로 하는 수공예 활동은 운동기능을 자극하고 창의력과 집중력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색상 구별 과정은 뇌를 활발하게 만듭니다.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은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디지털 세계와의 소통에서 즐거움을 줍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점점 더 흥미를 느끼며 학습에서 즐거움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지나친 학습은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네 번째 습관은 웃음, 요가입니다. 웃음도 운동이 될 수 있을까요? 억지로 웃어도 효과가 있을까요? 이렇게 재미있는 운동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하루에 십오 분씩 웃음, 요가를 실천한 고령자의 평균 수명이 육 점 삼 년 더 길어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웃음 요가는 단순히 웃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웃음을 만들어 특별한 호흡법과 결합하여 수행하는 운동입니다. 놀라운 점은 억지로 웃는 것조차 진짜 웃음과 유사한 효과를 낸다는 것입니다. 도쿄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웃음 요가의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연구 결과 면역 시스템이 육십삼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스트레스 호르몬은 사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억제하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생산을 촉진합니다. 수면의 질도 삼십칠 퍼센트 향상되었고 통증 완화 효과는 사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웃을 때 분비되는 엔돌핀이 자연 진통제 역할을 하며 전신 근육을 이완시켜 만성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웃음은 여러 뇌 영역을 자극하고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촉진하여 치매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웃음 요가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운동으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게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즐겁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다섯 번째 습관은 황금 수면입니다. 잘 자는 것만으로도 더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수면의 질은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의 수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황금 수면은 단순히 오래 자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몸의 생체 시계를 재설정하는 효과가 있으며 수면의 질을 높이기만 해도 평균 수명이 팔 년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두 번째, 잠자기 두 시간 전 전자기기의 블루 라이트 피하기. 세 번째, 이상적인 수면 온도 천팔백이십이 도 유지하기. 네 번째, 저녁 식사는 잠자기 세 시간 전에 끝내기. 다섯 번째, 짧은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제한하기. 깊은 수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와 세포 재생을 촉진하며 면역 시스템과 신체 회복을 돕습니다. 이를 통해 기억력이 증진되고 스트레스가 감소하며 전신 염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하게 백 세까지 살기 위한 다섯 가지 특별한 습관을 소개했습니다. 이 습관들은 모두 과학적 연구에 기반한 내용으로 누구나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작은 한 걸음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